시대와 장소에 상관없이 많은 목회자들을 실족시켜 넘어뜨리고 또 많은 교회들을 시험에 들게 하며 분란을 일으키는 여러 가지 시험거리 중에 하나는 아마도 돈과 관련된 문제일 것이라 생각합니다. 목회자는 평생에 걸쳐 돈과 이성과 여자와 또 명예, 그 세 가지를 늘 조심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오래전 신학교에 다닐 때부터 교수님들께 또는 선배 목사님들께 종종 듣곤 했었는데요. 실제로 많은 사람들에게 잘 알려주고 유명한, 존경받던 유명한 목사님이 어느 날 갑자기 그 세 가지 중 하나로 인해, 특별히 돈 문제로 인해 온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들고 세상 사람들에게 비방과 조롱거리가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그런 안타까운 경우를 우리는 뉴스를 통해서 간혹 접하게 됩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가? 저 사람 정말 목사가 맞는가? 뉴스를 보는 순간 너무 화가 난 나머지 저도 처음에는 그 사람을 향해 손가락질하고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욕을 합니다만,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또 한편으로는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저 사람처럼 절대로 하지 않을 것이다. 그 어떤 유혹에도 나는 결코 넘어지지 않고 다 얼마든지 물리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장담하며 자신만만하게 말할 수 있는 목회자가 과연 이 세상에 있을 수 있겠는가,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저 자신을 먼저 다시 한번 돌아보고 또 그 사람의 실패와 넘어짐을 타산지석으로 삼게 됩니다. 일부 목회자들의 명백한 범죄와 잘못을 정당화시키거나 쉬쉬거리면서 그냥 대충 덮고 넘어가야 한다는 그런 뜻이 아니라, 우리가 본성적으로는 너나 할 것 없이 다 그렇게 연약하고 넘어지기 쉬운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결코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밧세바를 범하고 그의 남편 우리아를 죽였던 다윗 왕과 같이, 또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와 같이, 오늘 우리 역시도 늘 깨어있지 않으면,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아차하는 순간, 한순간에 얼마든지 넘어지고 실족하고 또 범죄할 수 있는 그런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너무 과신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자신을 너무 지나치게 믿거나 신뢰해서는 안 됩니다. 특별히 돈 문제에 있어서, 교회 헌금을 관리하고 사용하는 문제에 있어서 목사든 장로든 어느 한 사람에게 그 권한이 집중되어 있고 너무 많은 권한이 주어져 있으면 자기도 모르는 새 돈의 유혹을 받아 나중에는 정말로 큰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미리미리 조심하고 예방하는 그런 지혜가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인 고린도후서 8장 16절에서부터 9장 5절까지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바로 그와 같은 지혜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가난한 성도들을 돕기 위한 연보, 구제금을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요청하면서 사도 바울은 굉장히 지혜로운 방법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그 일을 결코 자기 혼자서 직접 다 하려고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그 선한 일을 위해 세 사람을 고린도 교회에 보냈노라고 말씀합니다. 누구누구입니까? 16절과 23절에 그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디도가 첫 번째 사람이고요. 두 번째는 18절과 19절 바울이 디도와 함께 보낸 그 형제, 즉 복음으로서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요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은 형제이며, 또 마지막 세 번째는 22절 바울이 그 두 사람과 함께 고린도 교회로 보낸 또 다른 형제, 우리의 한 형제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처럼 자기가 직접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여 구제금을 준비하게 하고 모으는 대신 세 사람을 먼저 보낸 이유는 그 당시 돈 문제와 관련해서 사도 바울을 의심하고 그를 비방하던 사람들이 고린도 교회 안에 여전히 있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고린도 후서 12장 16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런 말씀을 하는데요. 하여간 어떤 이의 말이 내가 너희에게 짐을 지우지는 아니하였을지라도 교활한 자가 되어 너희를 속임수로 취하였다 하니. 고린도 교회 성도들 중에 또는 고린도 교회에 들어온 거짓 교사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그런 말도 안 되는 비방을 했다는 것이죠. 우리가 거둔 이 구제금을 가지고 바울이 엉뚱한 데 사용하려는 것은 아닌가, 아주 교활하게 속임수로 그것을 취하는 것 아닌가, 중간에 몰래 떼어먹는 것은 아닌가, 그런 식으로 말하며 의심의 눈초리를 보낸 자들에게 사도 바울은 그 어떤 꼬투리나 비방거리도 주지 않기 위해, 일말의 의심이나 시험거리도 남겨두지 않기 위해 세 명의 형제들을 미리 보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생각하기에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역을 비롯하여 여러 지역에 흩어져 있는 이방인 교회들을 그가 돌아다니며 구제금을 모아 예루살렘 교회 가난한 성도들에게 전달해주고 그들을 돕는 그 일은 누가 뭐래도 분명 선하고 좋은 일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아무런 차별 없이 주님의 몸된 교회가 하나라는 사실을 분명히 나타내 보여주고 또 서로에 대한 진실한 사랑을 증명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였고 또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시는 일임에 틀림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그처럼 선한 일을 내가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기만 하면 됐지 뭐 굳이 다른 사람들이 이러쿵저러쿵 이야기하는 것까지 신경 써야 하는가, 그런 자세로 마치 불도저처럼 독불장군처럼 혼자서 밀어붙이기를 원치 않았던 것이에요. 그래서 그는 오늘 본문 8장 20절과 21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을 조심함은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라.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는 그와 같은 신중함과 조심성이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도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누구보다도 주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선한 일을 하는 것이 분명 가장 귀하고 중요하고 우선시되는 일입니다만, 그러나 선한 일을 하는 그 모든 과정 속에서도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괜히 쓸데없는 비방거리나 불필요한 걸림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사람들 눈에도 사람들 앞에서도 그 일이 똑같이 선한 일로 여겨질 수 있도록, 비춰질 수 있도록 최대한 덕스럽고 지혜롭고 또 조심스럽게 행동하고 처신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아무리 그 목적이 옳고 정당하다 할지라도 그 과정이나 수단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선한 일을 한다는 가장 크고 중요한 대의를 지킬 뿐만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 행하는 모든 중간 과정이나 수단이나 방법 역시도 언제나 선하고 올바르고 정직하고 투명해야 합니다. 그와 같은 분명한 원칙을 지키기 위해 사도 바울은 자기 대신에 세 사람을 고린도 교회로 먼저 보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세 사람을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사도 바울이 아무나 대충 보낸 것이 아니라 아주 엄선해서 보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먼저 디도에 대해서는 16절과 17절, 너희를 위하여 같은 마음을 디도의 마음에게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가 권함을 받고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아갔다라고 말씀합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한 사도 바울의 간절함과 동일한 그 간절함이, 아니 어떤 면에서는 더 큰 간절함이 디도에게 있었고 또한 자원하는 마음도 그에게 있었다는 것이죠. 또 23절에서는 디도를 가리켜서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라고 말씀합니다.
영어 단어 중에 소울메이트, 즉 이심전심으로 마음이 서로 통하고 눈빛만 봐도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지 한눈에 알 수 있고, 멀리 떨어져 있으면 빨리 보고 싶고 함께 붙어 있으면 그냥 마냥 좋고 행복하고 즐거운 든든한 그런 영혼의 친구, 영혼의 동반자와 같은 사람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그걸 소울메이트라고 그러죠. 디도야말로 사도 바울에게 바로 그와 같은 존재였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오랜 세월 사도 바울과 함께 동고동락하고 산전수전을 다 겪었던 사람으로서 사도 바울이 나의 동료다, 나의 동역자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디도야말로 이 막중한 사명을 띠고 고린도 교회로 보냄을 받기에 가장 적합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디도 혼자만 고린도 교회로 보내면 뒤에서 또 이러쿵저러쿵 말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라는 사실을 사도 바울은 분명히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평소에 둘이 아주 친하더니만, 늘 붙어 다니더니만 둘이 짜고서 우리의 연보를 가로채 엉뚱한데 쓰려는 건 아닌가, 뭐 그런 말도 안 되는 오해와 비방을 받지 않기 위해 사도 바울은 자기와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좀 더 객관적인 사람을 고린도 교회에 보낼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18절과 19절에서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복음으로서, 즉 복음 안에서 또는 복음 전하는 일로 말미암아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였으며, 뿐만 아니라 마게도냐 지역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을 정도로 공식적인 인정과 선택을 받을 정도로 아주 믿을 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과 전혀 다른 생각, 엉뚱한 마음을 품고 있는 것이 아니라 똑같은 소원을 가지고 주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구체적으로 누구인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추측들이 있습니다만, 그러나 그것은 말 그대로 추측에 불과한 것이고 우리가 정확히 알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세 번째 사람도 마찬가지인데요. 그의 이름을 사도 바울이 밝히고 있지는 않지만 22절에서 사도 바울은 또 그들과 함께 우리의 한 형제를 보내었노니 우리는 그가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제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신뢰함으로 더욱 간절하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 번 확인했다는 것은 그의 자격이 충분한지 시험해 보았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시험에 그가 통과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검증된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 역시도 사도 바울과 마찬가지로 또 디도와 마찬가지로 간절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간절함. 아까 디도에게도 간절함이라는 말이 몇 번 나왔었는데요. 간절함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더 뒤에서 생각해 보겠습니다만, 어쨌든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그 두 형제를 가리켜서 사도 바울은 여러 교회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고 23절에서 결론적으로 말씀합니다. 단순히 사도 바울과의 개인적인 친분이나 어떤 이해관계 때문에 그들을 고린도 교회에 보낸 것이 아니라 마게도냐의 여러 교회들이 공식적으로 선택하고 확인하고 검증한 후 교회의 권위로 파송한, 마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고 보내신 것처럼 교회의 권위로 보낸, 저기 사자들이란 말이 원래는 사도들이라는 뜻입니다. 사도들처럼 그렇게 보낸 사람들, 그리고 그리스도의 영광, 즉 그들을 통해 그리스도의 영광이 밝히 드러나고 아름답게 비춰질 정도로 그렇게 굉장히 훌륭한 형제들을 대표로 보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까지 조심스럽고 지혜롭게 행했는데도 누군가가 사도 바울을 만일 계속해서 비방하고 욕한다면 그건 더 이상 합리적인 의심이나 건설적인 비판이 아니라 아무 근거 없는 매우 악의적인 비방이요 인격적인 모독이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일 먼저 우리 교회 당회원들이 생각이 났습니다. 오늘 우리 명장로님 출장을 가셨는데요. <laughs> 교회 여러 가지 중요한 사역들을 계획하고 결정하고 실행하는 일과 특별히 우리 성도님들이 믿음으로 드린 귀한 헌금을 조심스럽게 잘 관리하여 적재적소 필요한 곳에 선하게 지혜롭게 지출하고 집행하는 그 중차대한 일을 물론 재직회나 공동의회 등을 통해 실제로는 우리 모두가 다 그 일에 함께 참여하는 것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먼저 앞장서서 책임지고 그 일을 하는 당회원들의 역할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 일은 결코 어느 누군가가 혼자서 감당할 수 없고 또 감당하려 해서도 안 되는 일입니다. 절대 권력은 절대적으로 부패한다라는 유명한 말이 있는데요. 목사나 장로 어느 한 사람이 교회의 모든 일들을 혼자 다 감당하려 하면 그 한 사람에게 너무 많은 권한이 한꺼번에 집중되어 있으면 처음에는 분명히 좋은 의도로 시작했다 할지라도 또 여러 사람이 같이 하는 것보다 혼자 할 때 더 빨리 더 효율적으로 사역이 진척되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반드시 문제가 생기고 탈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 양심에 아무런 가책이나 거리낌 없이 가장 선하고 정직하게 일한다 할지라도 사람들 앞에서는 언젠가 괜한 오해와 비방을 받게 되고 성도들 사이에 불평과 불만이 점점 쌓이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목사에게 이런저런 불만이 쌓이고 목사 개인의 인격을 우리 성도님들이 의심하고 불신하게 되면요, 가장 심각하고 안타까운 일은 그 목사를 통해 예배 시간마다 강단에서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 설교 말씀이 우리 성도님들의 귀에 이제 더 이상 들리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몸은 예배당에 나와서 가만히 앉아 있지만 그러나 말씀이 선포되기도 전부터 마음이 꽉 닫혀 있고 마음의 문을 꽉 닫고 있고 굳게 닫고 있고 두 귀를 꽉 막고 있으니 또 두 눈은 일찌감치 감겨 있고 생각은 저 멀리 안드로메다에까지 가 있으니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도대체 무슨 은혜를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본인이 다른 교회로 옮기지 않는 이상 그 목사가 하루라도 빨리 그만두고 교회를 떠날 날만 그저 손꼽아 기다리는 그런 불행한 일이 벌어지는 것이죠. 그러므로 목사 한 사람에게 모든 권한을 주지 않고 목사와 장로들이 모여 교회의 영적인 일들과 행정적인 사안들을 함께 논의하며 또 결정하며 일종의 공동 목회를 하는 우리 장로교회 당회 제도는 가장 성경적인 교회 정치 형태로서 교회 지도자 어느 한 사람의 잘못된 독재와 폭주를 막고 서로 적절히 견제하는 그런 소극적인 기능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목사에게 자칫 쏟아지기 쉬운 비난과 비방과 오해 화살들로부터 오히려 목사를 보호해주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가로막히지 않고 힘있게 선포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적극적인 기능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에게는 우리 교회 당회 시무 장로님들이 사사건건 저를 힘들게 하고 저에게 늘 스트레스를 주는 그런 분들이 아니라, 어떤 교회는 그런 장로님들이 계시다고 하는데요, 감사하게도 우리 교회 장로님들은 그렇지 않으시죠. 그런 분들이 아니라 참 주님의 몸된 교회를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 섬기는 믿을 만한 동료요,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선한 일을 위한 동역자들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비단 당회 장로님들뿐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각양 은사를 따라 이런저런 모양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우리 교회를 함께 섬기는 우리 모든 목사님들과 전도사님들, 우리 구역장님들, 남녀전도의 임원분들, 그리고 각 부서에서 여러 곳에서 섬겨주시는, 묵묵히 섬기시고 봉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가 다 서로가 서로에게 귀한 동료가 되고 또 동역자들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에는 집에서 혼자 인터넷으로 유튜브로 설교 듣고 예배드리고 또 소위 신앙생활을 유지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만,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함께 수고하는 동료들과 선한 일을 위한 동역자들이 주위에 아무도 없는, 한 사람도 없는 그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얼마나 참 빈약하고 또 공허한 것입니까? 혼자 고립되고 단절되어 외로이 신앙생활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믿음의 형제 자매들과 함께 손을 붙잡고 한마음 한뜻으로 손을 붙잡고, 누군가 혹 넘어지면 손 내밀어 일으켜 세워주고, 또 누군가가 혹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헉헉대며 힘들어하고 있으면 그 짐 좀 나눠지고, 그런 식으로 서로 격려하고 사랑하면서 서로가 서로에게 귀한 동료와 동역자가 되어주면서 이 믿음의 경주 끝까지 힘차게 달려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디도와 또 다른 두 형제와 같이 주의 영광을 위한 선한 일을 위한 동역자들로서의 마땅한 모습, 마땅한 자격을 갖추는데 더욱더 힘써야 할 것입니다. 복음으로서, 믿음으로서, 또한 사랑으로서, 선한 행실로서 교회에서 칭찬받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 가지 일에 충분히 확인되고 검증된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그들의 자격 가운데 간절함이라는 것이 여러 번 강조되었던 것을 우리가 앞에서 이미 살펴보았는데요. 간절함이라는 말은 열심, 전심, 부지런함, 열정 등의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선한 일을 하는 것은 기계적으로 그저 맡겨진 업무 수행 잘하고 별다른 실수가 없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간절함이, 진지한 열심과 열정과 부지런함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 모든 목회자들과 당회 장로님들과 구역장님들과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속에 무엇보다도 이와 같은 간절함이 더욱더 풍성히 넘치기를 소원합니다. 설교를 한편 준비해도 늘 다람쥐 쳇바퀴 도는 듯한 매너리즘에 빠져서 또는 그저 의무감에 억지로 하는 그런 무미건조하고 생명력 없는 설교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복음으로 정말 단 한 사람이라도 은혜를 받고 새롭게 변화되는 그와 같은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또한 말씀과 더불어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며 기대하며 목회자들은 전심을 다해 설교를 준비하고 또 강단에서 힘있게 선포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당회원들은 당회에서 논의되고 결정되는 여러 가지 사안들을 그저 회사 업무 처리하듯 사무적으로 할 것이 아니라 성도님들과 우리 교회의 진정한 영적 유익과 성장을 위한 간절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한 불같은 열심을 가지고 당회에서의 모든 안건들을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다뤄야 할 것입니다. 또 우리 구역장님들도 다들 정말 수고가 많으신데요. 지금도 물론 잘하고 계십니다만 그러나 더욱더 큰 간절함과 부지런함을 가지고 구역 식구들을 더욱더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한 달에 한 번 구역 모임을 은혜롭게 인도하시고 또 주일 식사 당번도 또 힘들지만 기쁨으로 섬겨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역시도 우리 교회가 하나님을 늘 기쁘시게 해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건강하고 성숙한 교회, 날마다 새로워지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마음으로 각자의 주어진 위치에서 동료 성도들을 겸손히 섬기고 서로서로 사랑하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 칭찬받고 검증된 귀한 동역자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그와 같은 간절함은 우리 스스로의 능력이나 결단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오늘 본문 16절에서 사도 바울은 말씀합니다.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디도의 마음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한 간절함, 사도 바울의 마음에 있는 것과 동일한 똑같은 그 간절함이 있었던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선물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원래는 무관심하고 냉랭했던 그의 마음에, 아니 어쩌면 사도 바울을 비방하고 힘들게 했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미움과 원망으로 가득 차 있었을는지도 모르는 그의 그 마음에 하나님께서 간절함을 부어 주셨기 때문에 디도는 그 간절함을 가지고 또 17절 말씀처럼 후에는 오히려 더 큰 간절함을 가지고 이제 자원하는 마음으로 고린도 교회를 향해 나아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복음이요 기쁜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먼저 자격을 잘 갖추고 간절한 마음을 스스로 품어서 하나님께 인정받고 교회에서 칭찬받아 하나님의 동역자들 또 서로서로의 동역자들이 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향한 간절함을 가지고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로 인해 그 간절함을 우리 마음에 풍성히 부어주신 하나님의 값없는 선물로 인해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제 간절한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동료 성도들을 섬기는 그런 복된 자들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예전에는 도저히 사랑할 수 없던 사람을 사랑하고 예전에는 도저히 용서할 수 없던 사람을 용서하는 그와 같은 일들이 우리 안에 있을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올바른 것을 선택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죄에 저항할 힘을 경험할 때마다, 성령의 능력을 경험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연약한 자들에게 자비를 베풀고 상처받은 자들을 긍휼히 여기며 궁핍한 자들에게 너그러운 관대한 도움의 손길을 펼칠 때에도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가 잘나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선물이죠. 이처럼 하나님께 늘 감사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더욱 간절히 사모하는 가운데 우리의 남은 인생 선한 일을 위한 동역자들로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또 주님의 몸된 교회를 든든히 세우는 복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